발빠르게 모아서 알려드리는 용인생활 꿀팁 발바닥 소식 시작합니다. 조아용 준비됐나요? 대중교통의 대표주자 택시, 다들 많이 이용하시죠? 용인시에는 안전하고 편안한 서비스와 함께 적은 수수료로 용인시 택시기사님들의 부담을 확 덜어드리는 용인시민만을 위한 택시 이용 서비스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알려드릴 소식, 용인앱택시입니다. 용인앱택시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용인앱택시는 용인시에서 2016년부터 개발해 운영하고 있는 공공형 택시 호출 플랫폼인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용인앱택시를 설치하면 예상 운행시간, 요금 안내, 실시간 택시 위치 정보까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인앱택시의 장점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택시 호출료 무료입니다. 콜택시를 부를 때 발생하는 호출료, 은근히 부담되는 분들 많으시죠? 용인앱택시는 호출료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행복택시 호출 기능입니다. 용인시 내 교통 소외 지역 주민을 위해 운영되는 행복택시 역시 용인앱택시를 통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이번에 새로 도입된 자동결제 기능인데요. 용인앱택시에서 미리 결제수단 정보를 등록하면 목적지에 도착해 따로 택시비를 결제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운임이 결제되어 편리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더 편안한 택시 이용 도우미 용인앱택시, 지금 바로 설치하고 슬기로운 용인 생활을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발바닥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소식에서 만나요. 안녕.